강제개종 피해인권연대는 신천지가 성도들의 가출과 이혼, 휴직 등을 조장한다는 일부 주장에 대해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강피연은 22일 서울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돈벌이를 목적으로 가족들을 앞세워 소수 종교 성도들을 납치하고 감금과 폭행을 일삼는 개종목자의 처벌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저의 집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것이 자녀들을 사랑하는 국민이 보는 앞에서 이 모든 사실을 밝혀야 할 것이다.
윤여정 강피연 서울동부지부 대표는 성명서를 통해 강제 개종으로 인한 피해는 신천지 신앙이 아닌 개종목사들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2017년 6월 22일 우리 강제개종 피해자들은 신천지 신앙 때문이 아니라 그런 목사들 때문에 강제로 이혼을 당하고 휴직을 하고 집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을 사주하여 신천지 성도에게 강제 개종 교육을 받게 하기 위하여 잘 다니는 학교와 직장을 강제로 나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 개종 교육을 하여도 개종이 되지 않으면 집에서 쫓아내고 돌아와도 받아주지 않고 있으며, 그런 목사들은 부모님들이 시켜 이 모든 책임을 신천지에게 떠넘기는 거짓 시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강제개종교육 피해자 김현경 씨.
대화가 되지 않을 정도로
딸을 빼앗겼다며 청와대 앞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부모님을 떠올리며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안선을 각각 다른 원룸에 저와 동생을 나눠서 감금하였습니다. 오늘도 개종 목사의 사주로 부모님이 청와대 앞에서 내 딸을 잃어버렸다, 내 딸 찾아달라 거짓 시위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리도 없고 거짓이 난무한 교회는 자신들의 교회가 망해가자 이런 거짓말로 인권 유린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 저희 순진한 부모님을 시위 도구로 삼아 뜨거운 땡볕 아래 서 있게 만들었습니다. 눈물도 나지만 화가 납니다.
또 다른 피해자 신다혜 씨. 개종 목사와 상담받은 부모에 의해 4달가량 감금당한 기억을 떠올리며 한 집단에 의해 소수자로 분류돼 차별을 당하는 일은 대한민국에서 없어져야 한다고 일축했습니다.
개종 목사는 개종이 되지 않자 저희 부모님을 시켜서 제가 다니는 교회로 폭력 시위를 나가게 시킨 다음 본인들의 자행한 폭력, 감금, 휴학, 휴직시킨 일 등을 저와 저희 교회에 뒤집어 씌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이젠 거짓된 것이 아닌 진실에 눈을 돌릴 때입니다.
지금 뒤에 나와 있는 우리 피해자들은 그런 그 기독교계 목사들의 권력의 횡포에 피해를 본 인권 피해자들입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에게 바라는 것은 바로 그 그늘 속에 있었던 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인권들이 다 보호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게 하는 것이 저희가 원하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인권 사각지대에 놓였던 우리 피해자들의 인권 피해 사실이 국민들에게 알려지고 또 정부에 알려져서 정부가 이런 인권 사각지대의 그늘이 없어지도록 특단의 조치를 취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강피연은 정부에 피해자 신변 확보와 인권유린을 조장하는 개종 목사의 처벌을 주요 골자로 강제개종 피해 방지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저는 정부기관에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 정부는 강제개종 피해 방지법을 제정하라! 하나, 강제개종이 발생할 시 가장 먼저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경찰은 사건 신고를 받을 때 종교 문제라 치부하여 신고를 무시하거나 가족과 통화했다고 해서 수사를 종결해서는 안 된다. 반드시 해당 피해자의 신변 안전을 본인에게 직접 확인해야 하고 신고자에게 확인시켜 줘야 한다. 하나, 강제개종은 신천지의 피해를 입었다 주장하는 자들과 개종 목사가 여러 부모를 종용하고 불법을 사주하여 벌어진 범죄이므로 사건 발생할 시 반드시 내막을 철저히 파헤쳐 관련자를 엄중히 처벌해야 한다. 하나, 강제개종 피해방지법을 제정하여 헌법 제20조 1항을 무시하는 강제개종 교육을 반드시 이 나라에서 뿌리 뽑아야 한다. 다음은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 구한다. 하나, 당신들이 주장한 신천지 가출 청년 2만 명의 명단을 공개하여 증명하라. 하나, 당신들이 현재 주장하고 있는 잃어버렸다는 자녀들과 공개석상에서 대화에 임하라. 하나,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자녀들을 강제로 납치, 감금, 폭행, 강요한 행동들이 정당한 것인지 법 앞에서 밝혀라. 이상과 같은 제안서를 광화문 1번가 국민인수위원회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피연은 정부에 피해자 신변 확보와 인권유린을 조장하는 개종 목사의 처벌을 주요 골자로 강제개종 피해 방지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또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가 주장하고 있는 신천지 가출 청년 2만 명의 명단을 공개할 것과 집을 나갔다고 주장하고 있는 자녀들과의 공개석상 대화를 제안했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제 종교 생활을 반대하시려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위와 맞물려 안산과 구리의 개종 목사는